오늘은 사순절의 제십육 일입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주님, 당신을 위해 어려운 일도 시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를 붙잡아 주소서.
예, 오늘 토요일 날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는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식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요즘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은 그 전쟁에 대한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영상을 보니까 러시아 전투기가 아, 날아오는데 우크라이나 아, 그 군, 군인들이 포를 쏩니다. 그러자 그 러시아 전투기가 그 포에 맞아가지고 불을 뿜고 어, 추락을 하는데, 거기 뒤에 장면을 자세히 보니까 그 전투기 조종사가 그 비행기 전투기에서 어, 탈출을 해가지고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전투기 조종사가 추락하는 전투기에서 사는 방법은 전투기 밖으로 튀어나와서 낙하산을 이용해서 어, 땅으로 내려오는, 내려오는 그런 길밖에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사는 방법은 오늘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냐고 하면은 성막을 지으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보면은 어, 출애굽기 후반부에는 거의 성막에 대한, 성막에 관련된 말씀들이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제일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께서 성막에 거하시면서 죄인들을 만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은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막에서 거하시면서 죄인들을 만나시려고 하는 그 목적은 그 죄인들을 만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성막 안에서 제일 중요하게 행해졌던 일들이 뭐냐고 하면은 속죄 제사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흠이 없는 짐승을 가지고 나와서 번제로 드릴 때 자신의 죄들이 다 사해졌다라고 하는 그런 어, 믿음을 가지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막 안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죄사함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의 성막의 개념인 교회 안에서 가장 우리 교인들이 경험해야 할 가장 큰 은혜는 죄사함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묵상하는 일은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서 그 조롱과 그 고통을 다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묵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교회 안에서도 가장 큰 기쁨은 다른 기쁨이 아니라 죄 용서받은 기쁨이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상적으로 가는 길에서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이탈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정상적인 길로 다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죄 용서 받은 사람들은 예전의 삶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을 때 하나도 바뀐 것이 없네, 그대로네, 똑같네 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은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마다 사람들이 아, 달라졌네, 예전과 좀 많이 달라졌네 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주님을 닮은 그런 거룩한 모습들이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은 그런 기쁨의 얼굴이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성막을 지을 때 필요한 그런 예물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상세하게 언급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막을 짓는데 필요한 물건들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바치는 예물에 대해서 이 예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그냥 드리기만 하면은 되는 것으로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무조건 드리기만 하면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이 절에 뭐라 그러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기쁜 마음으로 가져오지 않으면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가지고 나올 때 내키지 않는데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오는 그런 예물은 하나님께서도 받지 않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라기 일 장 팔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병든 짐승을 드리는 것이 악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사람도 받지 않는 그런 예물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느냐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요즘은 어떤 음식이든지 유효기간이 거기에 이렇게 찍혀 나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먹을 것을 대접했을 때 우리가 유효기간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유효기간이 지난 것을 대접했다 그러면은 기분이 좋겠습니까? 아마 그런 것을 대접했다고 하면은 당장 아마 화를 낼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물을 드릴 때 내 마음대로 드린다고 해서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정하신 방법대로 드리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선물을 줄 때도 상대방이 원하는 선물을 줄 때 그 선물이 귀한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이 원하는 사랑을 주어야 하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한다고 하는데도 아내가 불만을 얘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내가 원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원하는 사랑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들이 자녀들을 사랑한다고 말은 많이 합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정작 불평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녀들이 원하는 사랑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드린다고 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원하는 방법대로 드려야 하나님도 기쁘게 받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예물을 드리라고 하면서 자꾸 여러 가지 조건을 명하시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드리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드릴 것이 없는 사람은 그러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는 겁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너무 자상하신 분이에요. 오히려 하나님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 많이 예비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성전을 짓기 위해서 여러 예물들을 드리라고 그 종류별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금이나 은과 같은 비싼 것도 있지만은 싼 것도 있습니다. 심지어 사 절에 보면은요, 염소털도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염소털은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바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가진 것이 없어서 바치지 못하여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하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 염소털 한 움큼이라도 기쁜 마음으로 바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드림이 복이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드리는 예물에는 감사와 정성이 들으면 되는 거예요. 많고 적음이 아니라 정성입니다. 특별히 자원하는 마음으로 힘을 다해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드리면은 하나님께서도 기쁨으로 받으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을 한번 보세요. 뭐라 그랬죠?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만이 아니라 성막과 성막 안에 모든 기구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원하시는 모양대로 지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모세는 어릴 때 젊을 때 왕궁에서 살았습니다. 애굽의 왕궁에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왕궁에서 살 때 그 왕궁의 웅장함과 또 그 피라미드 같은 그런 거대한 건축물들을 보면서 자랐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할 때 자기 생각대로 그 성막을 웅장하게 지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성막의 양식대로 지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대로 그렇게 지었더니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보면은요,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주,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양식대로 지었더니 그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의 법이 있고 하나님의 모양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 마음대로 세상의 어떤 경험이나 세상의 어떤 지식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가 세상의 비난을 받는 것은 바람직한 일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세상이 교회를 비난한다고 해서 교회가 세상의 입맛에 맞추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오직 한 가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뜻에 맞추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시대의 교회의 최대의 적은 사람의 입맛에 맞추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 교양 강좌를 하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지적하고 책망하셨으면은요, 그대로 전달되어야 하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높다고 우리가 다 같이 고백을 하면서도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여전히 너희는 복이 있다, 너희는 복이 있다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주가 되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어 자기 백성 가운데 거하시며 교제하는 길을 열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그 성막에 구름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였던 것처럼 우리들이 섬기는 교회에서도 여전히 임재해 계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룩한 체험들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온 우리 연합감리교회 믿음의 식구들이 기쁨으로 함께 예배에 참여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도 계속되는 사순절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신앙 인격이 더욱 성숙하게 되고 우리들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가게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